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육 기 파이썬 문법 응용반 어, 복습 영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데이터 프레임에 대한 전처리를 좀 간단하게 배웠는데, 물론 어려운 내용일 수 있겠지만 잘 따라와 보시면 분명 수업이 끝난 후에 주차별로 본인이 계속 성장하고 있다는 걸 느끼실 거고요. pandas 패키지 중에 가장 기본적인 내용만 담았습니다. 그래서 query문, df column 제외한 column을 추출하는 거, sort하는 거, group by 하는 거, assign, merge, concat, 그다음에 loc이나 iloc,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희는 다 배울 수는 없고 위에 좀 중요한 내용들 가지고 기본적인 것만 배울 겁니다. 어, 말씀드렸던 것처럼 엔피씨 데이터를 가지고 했었고, query라는 거는 이제 데이터를 추출하는 개념으로 내가 원하는 조건을 걸어서 해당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예시로 오늘 수업 시간에 썼던 게 제조사의 이제 폭스바겐 데이터에 씨티와이를 가져오는 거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점점 찍혀가지고 이제 문법이 적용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저희가 어, 단순하게 이제 이게 맞다라고만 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도 가져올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 말씀, 말씀 주셨던 참 거짓에 대한 boolean, boolean 값에 대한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에 해당되는 모든 참값만 가지고 오는 거죠. 그 다음에 씨티와이 같은 경우는 또 이제 변수가 저희가 아시겠지만 얘는 제조사라서 어, 문자형 데이터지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씨티와이로 접근하게 되면 어떻게 보면 수치형 데이터이기 때문에 그 수치에 대한 값을 기준으로도 이렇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평균 연비를 잡았는데 그 평균 연비보다 이상인 애들을 query문으로 추출해가지고 데이터를 가지고 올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데이터를 내가 추출할 수 있다 없다는 그 어, 기본입니다. 이거는 기본이라서 꼭 잘 해주시고, 그 다음에 query문을 이렇게 두 가지 응용해가지고 and나 or의 논리 연산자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데이터를 추출할 때 행과 열 기준, 특히 column 기준으로 한다 그랬죠. 지금 수업 시간에 배운 건요. 그래서 열 기준이죠. 행은 이렇게 추후에 배울 겁니다. 그래서 디에프에서 모델로 해가지고 갖고 올 수 있었던 거고, df 모델, 그래서 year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로 갖고 올 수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일 차원이니까 이 시리즈 형태고 이 차원이니까 어, pandas 형태로 됩니다. 아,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요. 그 다음에 column을 삭제할 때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제 그냥 삭제하면은 반영이 안 되고 꼭 inplace true나 아니면 변수에다 넣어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원하는 column을 제가 이제 카피해가지고 원본은 냅두고 실제로 삭제를 해봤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보시면 디에프오는 제가 이제 카피해가지고 그냥 column을 이제 inplace를 하지 않고 한번 해볼게요. 이거 많이 어려워하셔가지고 제, 제가 해보면 그냥 삭제를 분명히 제가 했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year랑 없어졌죠? 그죠? 없어졌죠? year랑 디알브이가요. 근데 제가 이제 디에프원을 다시 하게 되면 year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본 데이터는 반영이 이게 안 된다는 거죠. 근데 제가 만약에 inplace true를 해가지고 어, 반영을 하게 되면 이젠 지워진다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꼭 inplace true를 해야지 실제 원본 데이터에 바뀔 수 있다라는 거죠. 또는 변수에 넣거나요. 그 다음에 앞서 배웠던 거를 응용해서 query문에다가 추가로 데이터 column을 추출하는 걸 하게 되면 어떤 식으로 이제 데이터가 우리가 추출하는 로직에 대해서 좀 확인이 가능하겠죠. 먼저 데이터에 대한 큰 추출 값을 가진 다음에 거기에 또 column을 추출한 거죠. 그 추출한 column에 대한 평균을 잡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문법이 응용이 될 수 있다는 걸 어, 공유 드렸고요. sort value 같은 경우는 정렬의 내용이고 내림차순 오름차순이고 sort 같은 경우는 기준점을 정해서 기준 column 씨티와이 기준으로 이 디폴트가 저희가 아시겠지만 어, 내림차순인 거죠. 아, 죄송해요. 디폴트가 오름차순이고 그 다음 디폴트를 제외한 반대로 하면은 이제 이렇게 false로 해가지고 오름차순으로 내림차순으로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 변수 두 개 같은 경우는 sort를 두 개 잡은 다음에 이것도 두 개를 잡아줘가지고 참 거짓으로 어떤 걸 기준으로 할지를 바꿀 수 있다라는 겁니다. 파생 변수는 무엇보다 중요한 게 기존 변수를 가지고 새로운 변수를 만드는 것인데 엔피씨 데이터 기준으로 봤을 때는 씨티와이, 에이치더블유와이 변수를 가지고 새로운 변수를 만들었고요. 그 파생 변수를 만드는 방법은 여러 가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 assign 할당하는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만들 수 있다라는 거 배웠고 엔피 점 where를 이용해 가지고 해당 변수를 만든 것에 또 추가로 이제 grade 등급 점수도 만들 수 있었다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고요. 그 다음에 람다를 이용해서도 이렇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수업 시간에 이 엔피 점 where로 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 말씀 주신 분이 계시는데 이런 식으로 이 해당되는 값들이 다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group by 진행했었고 group by 같은 경우는 아시겠지만 group by로 먼저 묶은 다음에 그 다음에 AGG 함수 이용해가지고 통계치를 봐야 됩니다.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대부분 쓰고요. 나와 있는 것처럼 group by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제 column을 쓰고 그 다음에 거기에 AGG 함수 이용해가지고 원하는 변수에 원하는 이 통계치를 넣는다는 거죠. 어려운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는 year기 때문에 두 개밖에 안 나왔지만 모델로 잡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또 나올 수가 있다라는 아주 유용한 거죠. 그리고 저희가 query문을 추가로 응용해가지고 기존에 있었던 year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변수들의 요약 통계치를 봤는데 거기에 아우디를 추가하면은 아우디의 이 뒤에 group by가 돼버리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라는 것. 그 다음에 이 reset index 같은 경우는 추가로 더 설명드리겠지만 어, year라는 게 지금 인덱스로 잡힌 거고 얘네 둘, 얘네 셋만 column으로 잡힌 거죠. 그래서 reset index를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year index도 year도 이제 column으로 바꿔준다라는 거죠. 어, 쉬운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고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합치기가 나오는데 이거는 오늘 수업 시간에는 넘어가게 되고 시간 관계상 다음 시간부터 이제 배울 거고요. 오늘의 필수 과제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들 네이버 카페에도 올려주셔야 되고 제가 이 말씀드린 분들은 꼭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본인이 질문을 꼭 하시고 그거에 대한 코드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냥 의미 없이 하게 되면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꼭 그렇게 접근해 주시고 최대한 구글링은 지양해 주시지만 필요하다면 진행해 주세요. 다만 어, 본인이 최대한 복습 과제를 추가로 응용해서 실력을 좀 쌓을 수 있게끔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울 수 있지만 모두, 모두들 우리 차근차근 진행하다 보면 결국에 마지막 육 개월, 칠 개월 지나서 남아 계신 분들은 정말 많이 성장해 있는 걸 항상 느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우리 모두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